안녕하세요. 영중한방 한마디의 써니쌤입니다. 오늘의 표현은 참을 수 없어, 견딜 수 없어 이거입니다. 자, 영어로는 I can't stand it. I can't stand it. 자, 중국어로는 我不能忍受它. 자, I can't stand it. 그죠? 견디다 라는 뜻, stand, 견디다는 뜻이죠. Stand 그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STAND. 원래 stand라는 뜻은 서 있다는 뜻이죠. 오랫동안 서 있으면 어떻습니까? 힘드시죠? 그러니까 견디다라는 뜻으로 이것을 삼은 것 같습니다. Stand. 자, stand it. 자, 견디다, 참다. 자, 이것을 나는 견딜 수가 없어. 나는 너를 더 이상 못 참아주겠어. I can't stand you anymore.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? I can't stand. 이거 기억하십시오. 자, 그 다음에 중국어는 我不能忍受它.我不能忍受它. 자, 보십시오. 不가 왔습니다. 不는 뒤에 있는 동사나 형용사를 부정해 주는 거죠. 不能 하게 되면 자, 능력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can't의 뜻입니다. Can't. 자, 不能, 不能. 자, can't. 자, 그러면 不를 빼버리면 can하고 똑같은 뜻이 되겠죠. 能, 그죠? 我能. 이게 되고 不能. 자, 견딜 수, 뭐뭐 할 수 없다. 不能. 자, can't 이겁니다. 그러면 자, stand의 의미는 무엇일까요? 그러면 忍受가 되겠죠. 忍受,忍受. 다 발음 조심하십시오. 忍受. 둘 다 자, 무슨 발음이? 건설음 발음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발음이 조금 힘드시지만 한번 따라 해보십시오. 忍受,忍受. 자, 이거는 참다, 견디다의 뜻입니다. 忍受它. 자, 혹시 이제 忍耐라는 뜻을 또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. 忍耐,忍受 비슷한 뜻입니다. 它는 it의 뜻입니다. it. 자, 한자 보십시오. 한자. 그런데 그 사람도 타고 그녀도 타고 이것도 탑니다. 자, 타, 타. 자, 발음이 똑같습니다. 그런데 한자는 다릅니다. 자, 꼭 기억해 주십시오. 이세타는 자, 눈에 보이는 저 한자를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반드시. 자, 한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. I can't stand it. I can't stand it. 我不能忍受它。我不能忍受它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See you next time. 再见，谢谢。